여러분 안녕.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오전 아홉 시 삼십삼 분이고요. 저희는 오늘 타임스퀘어에 가서 Happy New Year를 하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어요. 아, 걱정되는 게 한 팔십 퍼센트, 그리고 기대되는 게 십 퍼센트. 너무 사람이 평소보다 더 많으니까 좀 걱정 중이에요. 그래서 제일 따뜻하게 입고, 그리고 물을 마시면 안 된대요. 화장실을 못 가서. 기저귀를 차야 되는데 이게 선택이 아닌 필수라면서, 그래가지고 진짜 기저귀를 차야 되나 라는 생각을 <laughs> 하고 있어요. 먹을 것도 좀 챙겨가야 되고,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 머리 정수리로 열이 나가기 때문에 비닐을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준비를 하고 세림이랑 같이 나가도록 할게요. 짠! 저는 준비를 다 마쳤고 가방을 싸야 돼요. 가방을 싸는데 이 백팩은 못 들고 간다 해가지고 힙색에다가 넣을 거거든요. 여기다가 일단 민트 사탕, 지하철 카드, 여권, 혹시 모르니까 물티슈, 그리고 장갑. 이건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거랑 <laughs> 지금 기저귀 차가지고 <laughs> 여섯 살짜리 이거를 문방구 사장님이 사와줬거든요.
마지막 쉬를 썼다. 마쉬.
<laughs> 여섯 살 나도 같이 했어요. 지릴 정도만 하겠지. 막 싸진 않겠지 내가. <laughs>
야, 이 리얼 후기를 나중에 알려주세요.
그러고 서브웨이 샌드위치 우버이츠로 시켜줬어요.
자꾸 갸우뚱거려.
아까 세림이가 싸준 주먹밥, 멸치가 들어있는 한국인의 주먹밥, 그리고 핫팩, 그리고 목도리, 아, 보조 배터리 앞에다가 카메라는 못 들고 갈 것 같은데 다 챙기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스퀘어 쪽은 다 막혔다고 해가지고 록펠러 쪽에 내려가지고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얘가 부디 효과가 있길 바라면서 화이팅! 저희 줄 섰어요.
여기는 식스 Avenue에서 세븐 Avenue로 들어가는 사십팔 번 스트리트.
와, 여기 뒤에 진짜 쫙 줄 서네. <laughs> 인사하신다. <laughs> 경찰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한 줄로 서는 거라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모여가지고 막 뛰고 난리가 났어요. 저희는 운 좋게 섰습니다.
어.
짠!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 식스 Avenue 사십팔 스트리트에 있었는데 여기가 세븐 Avenue 사십팔 스트리트이야.
어. 검사하고 간대요. 지금 거의 다 앞에 왔어요. 음, 체계가 잘 돼 있네 나름. 시큐리티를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저기서 검사를 하는데 되게 생각보다 엄청 세심하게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 저희 계속 앞으로 가는데 <laughs> 어디로 보내시는 거지?
너무 앞으로 가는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기 근처에 섰어요.
지금 위치 사람 사이에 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참으려면 무조건 펜스 잡아야 돼. 근데 되게 좋은 위치에 선 것 같아요. 지금 줄 서고 있는데 벤다님 만났어요. 저희는 아홉 시간 사십육 분이 남았고요. 젤리를 먹고 있습니다. 지금 방탄 노래가 나오는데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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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이다 근데.
어, 근데 대박이다. 너 이 노래 알지?
알지? Make It Right잖아.
<laughs> 저희는 샌드위치를 주워 먹고 지금은 여덟 시간 삼십칠 분 남았어요.
그만 말하면 안 돼.
계속 <laughs> 생각하게 돼? 한 시간마다 경과를 보여드리려고. 추워요, 좀. 지금 일곱 시간 오십 분 남았어요. 점점 해가 지고 있어서 추워지고는 있어요. 네, 아직까진 괜찮음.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우와. 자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나름 무장하고 왔는데 추운 거 보니까 엄청 따뜻하게 와야 될 것 같아요. 히트텍도 한 두 개 입고, 그리고 발이 엄청 시려서 두꺼운 양말을 꼭 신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발에다가 핫팩을 끼고 싶을 지경. 비가 안 와서 다행이긴 한데 어 진짜 진짜 많이 추웠을 것 같아요.
아, 비 왔으면 진짜 진짜 죽음이었겠다. 적어도 여섯 시 시작이라도 하면은 몸이라도 흔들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집에 있는 제로콕이랑 다이어트 캐나다 에일이랑.
어 맞아 맞아. 맞아. 목이 너무 말라, 목이. 생존일기. <laughs> 저희는 일곱 시간 남았어요. 한 시간을 앉아서 서로 기대서 자고 피자를 사 먹고 있어요. 근데 한 박스에 삼십 달러에 팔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먹는 중. 맛있어요.
양손 하나씩 먹을까? 그래.
이거 한 나눴다. 여기서 찾는 한국이네. 참을만하다. 한 시간 자니까 살 것 같아, 진짜.
어, 진짜 살 것 같아, 역시.
모자 받으려고. 저희는 피자를 다 먹고 일어났는데 이 모자를 받겠다고 사람들이 난리를 쳐가지고 앉아있었으면은 죽을 뻔했어요. 깔려서. 사람들이 다 이걸 쓰고 있답니다. 여섯 시간 반이 남았는데 삼십 분 후에 공연이 시작해서 그때는 좀 더 따뜻해질 예정이에요. <laughs>
And welcome to twenty twenty, welcome to twenty twenty, welcome to twenty twenty, and welcome to twenty twenty.
와! 와!
The global celebration at the crossroads of the world.
지금 갑자기 비 와요. 우와, 진짜 많이 온다.
어, 비 너무 오는데? 우비를 챙겼으면 좋았을 것 같아.
음, 세 시간 사십칠 분이 남았습니다. 그래도 많이 버텼어요. 근데 발이 시린 거 빼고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얇은 양말을 신고 와서 좀 추운 것 같아요. 지금 한 시간마다 그 카운트다운 연습을 하는데 우린 계속 앉아 있었어요. 그거를 너무 자주 보다 보면은 감흥이 안 온대요. 따로 이제 무대 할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풍선을 받아서 되게 신난 그룹이에요. 아는 노래 나왔어. 한 시간 사십 분이 남았어요. 한 시간 사십 분. 이 노래 끝나고 방탄 나올걸? 헐. 한국 노래 듣는다.
Are you ready? B T S!
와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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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방금 제 펜스 앞으로 방탄이 지나갔는데 오는지도 모르고 멍 때리고 있다가 못 찍었어요. 아, 진짜 대박이다. 세 명만 제대로 보고 나머지는 못 봤거든요? 진짜 너무 아쉬워요. 그걸 왜 못 봤지? 그걸 왜 못 찍었지? 아, 얘가 <laughs> 이 안경 쓰고.
아니 내가 이 안경 쓰고 아! 이러니까 이, 어, 저 안경은 뭐지? 하고 모든 멤버가 이걸 쳐다보고 갔다고.
아, 너 좋겠다.
야, 오십육 분 남았어.
어, 오십육 분이 남았기 때문에 이따가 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삼 분 이십 초 남았어요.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뭐 이거를 기다려서 보는 게 웃기다. 열한 시간을 기다렸어요, 여기서. 이 분 사십 초 남았다.
미쳤다.
와, 미쳤다, 진짜. 어떡해! 어떡해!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나. 어떡해!
세림이 싸준 주먹밥 안 먹는다고 삐졌다.
내가 핫팩으로 내 손을 지지기보다 이 주먹밥을 지져가지고 따뜻하게 만들어놨는데 그걸 안 먹고.
내일 아침에 라면이랑 먹고 싶은데.
상해. 식었다 데폈다 식었다 이러면 밥이 쉬어.
와, 내 머리 봐. <laughs> 엄청 추웠어가지고 몸을 데피고 있어요. 그리고 오자마자 물을 시원하게 마셨고 어떻게 열한 시간을 버텼는지 알 수가 없어 나는.
어야. 와, 열한 시간 어떻게 버텼냐, 진짜. 못해.
같은 자리에서 한 시간 자고 한 시간 피자 먹고 한 시간 멍 때리고 한 시간 또 얘기하고 그러면서 뭐 어떻게 버텼어.
야, 그렇게 합해봤자 네 시간이야.
그리고 생각보다 나는 방광이 큰 사람이야.
아, 진짜. 아, 나도 잘 참다 생각했는데.
어.
아, 빨리 강쥐 한 입만 먹어봐. 내가 따뜻하게 데펴놓은 먹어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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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먹는 모습을 꼭 가려야겠어?
<laughs> 그럼 한 입 더 먹어봐. 아, 먹으면.
음, 맛있다.
눈치 보면서 먹는다. 정말 여기다가 아주 싸줘도 가지고 그냥 이거 싸주고 고마움을 몰라요, 아주.
맛있네. 근데 소낙비가 와가지고 어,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달달달 진짜 몸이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떨려 이렇게.
아우야, 나.
그리고 발에 동상 걸릴 뻔했어 진짜. 그랬는데 난 버킷리스트를 이뤄서 너무 기뻤어.
아, 이거 다시는 못할 경험인 것 같아.
약간 울컥했던 것 같아. 다시는 못해. 그만큼 가치 있는 경험이었다. 뭐 막 배고픔 막 이것보다는 그냥 목이 너무 말라서 배고픔이 잊었었어. 그 핫팩은 진짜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좀
근데 일찍 가봤자 좋은 자리를 선점한다는 그 확률은 되게 어, 다 랜덤이야.
아니야, 다, 다 랜덤인 것 같아.
우린 진짜 좋은 자리여가지고
몇 시쯤 펜스가 닫혔어? 그건 몰라.
음, 모르겠어.
우리는 계속 그 자리밖에 없었어.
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핫팩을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일찍 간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자리를 보장은 없다. 운이다. 비가 올 수 있으니 우비를 챙겨가야 된다는 거. 물은 그냥 마시면 안 돼. 그냥 딱 다섯 시간 될 때 약간 어? 약간 쉬가 모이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 근데 그때 딱 앞에 있는 맥도날드 보면서 저기는 못 가지. 나가는 사람도 많아, 중간에. 음, 그냥 따뜻하게 가고 먹을 거 잘 챙겨가고 영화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
영화 다운받아가서 그 마지막에 뉴욕 나오, 노래 나오는 게 너무 좋았어. 그냥 딱 그 분위기랑 너무 잘 맞아서. 뿅, 짱, 짱, 짜장, 똥, 똥. 아무튼 너무 좋았고 이천이십 년에는 행복하세요. <laughs>
뭐지? 끝마무리한다, 쟤.
이천이십 년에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니, 홍세림이 방송에 나왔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 나 아닐 수도 있어.
<laughs> 홍세림을 보신 분이 있으면 캡처해서 꼭 보내주세요. 이천이십 년 놀림 대상이다. <laughs> 어쨌든 오늘 정말 좋은 추억이었고 버킷리스트 하나 체크했다. 저희는 이제 너무 지쳤으니까 내일 하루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